오늘도 말씀과 기도로 이 자리에 오신 분들을 환영합니다.
시월 이십이일 전도서 팔 장 일 절로부터 팔 절, 지도자 앞에서의 지혜.
지금부터 본문을 읽겠습니다.
전도서 팔 장. 누가 지혜자와 같으며 누가 사물의 이치를 아는 자이냐. 사람의 지혜는 그의 얼굴에 광채가 나게 하나니 그의 얼굴에 사나운 것이 변하느니라. 내가 권하노라. 왕의 명령을 지키라. 이미 하나님을 가리켜 맹세하였음이니라. 왕 앞에서 물러가기를 급하게 하지 말며 악한 것을 일삼지 말라. 왕은 자기가 하고자 하는 것을 다 행함이니라. 왕의 말은 권능이 있나니 누가 그에게 이르기를 왕께서 무엇을 하시나이까 할 수 있으랴. 명령을 지키는 자는 불행을 알지 못하리라. 지혜자의 마음은 때와 판단을 분변하나니 무슨 일에든지 때와 판단이 있으므로 사람에게 임하는 화가 심함이니라. 사람이 장래일을 알지 못하나니 장래일을 가르칠 자가 누구이랴. 바람을 주장하여 바람을 움직이게 할 사람도 없고 죽는 날을 주장할 사람도 없으며 전쟁할 때를 모면할 사람도 없으니 악이 그의 주민들을 건져낼 수는 없느니라.
본문 해석입니다.
전도서 후반부에 해당되는 칠 장에서부터 십이 장 팔 절까지는 헛된 인생, 헛된 세상에 대한 구체적인 예를 제시하고 있습니다. 그러면서 지혜자를 통해 인생의 길에 대해 조언하는 말씀이 등장하는 것이지요. 오늘 본문은 지혜자는 왕과 어떤 관계를 가져야 하는지에 대한 말씀이고 또 장래일에 대한 조언을 전달하고 있습니다. 본문을 살펴보겠습니다. 첫 번째 문단은 일 절로부터 육 절입니다. 높은 사람 앞에서의 지혜로운 처신. 일 절은 지혜자는 사물의 이치까지 알아야 한다 하는 말씀이지요. 여기에 등장하는 사물의 이치란 세상 돌아가는 것을 아는 지혜라고 바꾸어 표현할 수 있습니다. 그러니까 단순히 옳다 아니다를 아는 지혜가 아니고 세상을 알고 그 속성까지 이해해서 적절하게 지혜를 발휘할 때를 아는 것입니다. 이렇게 적절한 지혜는 사람의 광채를 드러나게 한다, 그렇게 말씀하고 있고요. 사람들이 그의 모습에서 감탄과 존경을 표하게 되는 것, 이것이 시적절한 지혜가 아주 중요한 원인이다, 그렇게 말씀하고 있지요. 이렇게 일 절은 이 이후에 계속 전개되는 전도서 말씀의 전체적인 주제를 담고 있습니다. 이 절로부터는 구체적인 예를 제시하고 있지요. 지혜자와 왕과의 관계를 중심으로 말씀합니다. 먼저 전도서는 왕의 명령을 지키라 하는 말씀을 권하고 있습니다. 여기에는 두 가지 이유가 있습니다. 하나님 때문에 왕의 명령을 따르기로 했으니 지켜야 한다 하는 말씀이 등장하고 있지요. 다음 이유는 왕이란 자기가 하고자 하는 것을 다 행하기 때문이라 말씀합니다. 이것은 신약 성경에서도 동일한 이유로 이 가르침을 전하고 있습니다. 먼저 하나님 때문에 왕의 명령에 따라야 한다 하는 말씀은 위에 있는 권세에게 순종하라 하시는 말씀과 연결이 됩니다. 또 왕의 권세를 두려워하라 하는 말씀은 그의 손에 칼이 있다 하는 말씀과 연결이 되지요. 전도서는 이어서 지혜자가 왕과 어떤 관계를 맺어야 하는지 다섯 가지 방안을 제시합니다. 먼저 첫 번째는 왕의 명령을 지키는 태도를 가져야 한다. 두 번째는 왕 앞에서 급히 물러가지 말라라고 말씀합니다. 이것을 다른 표현으로 설명하자면 예의를 갖추라 하는 말씀이지요. 세 번째는 악한 것을 일삼지 말라라고 말씀하고 있고, 네 번째는 때를 잘 구별해야 한다 그렇게 말씀합니다. 그리고 마지막으로는 자신의 능력을 정확하게 판단해야 한다라고 말씀하므로 왕 앞에서 지혜자가 어떤 태도를 가져야 되는지 조언하는 말씀이 기록되어 있습니다. 전도서의 이 말씀은 개인적인 적용에서는 지혜자가 권력자와의 관계에서 어떻게 적용해야 되는가 하는 말씀이 됩니다. 그러나 좀 더 크게 교회와 국가의 관계에도 이 말씀은 그대로 적용이 되지요. 우리가 고백하고 있는 웨스트민스터 신앙고백서라고 하는 것이 있지요. 이십삼 장 국가 위정자에서 이 말씀이 그대로 적용되고 나타납니다. 또 삼십일 장 총회와 협의회, 다르게는 대회와 협의회에 대한 내용 중 사 조에서는 본문 말씀을 따라 노회와 총회들은 교회에 관한 것 위의 것을 다루어서는 안 되고 국가와 관련이 있는 사회 문제를 간섭해서도 안 된다. 다만 특별한 경우에 있어서 겸허하게 청원하는 형식을 취하거나 또는 위정자의 요구가 있는 경우 양심껏 충고하는 방식을 위할 수 있다. 이렇게 되어 있지요. 그래서 가능한 교회는 국가와 다투는 형식을 가져서는 아니 되고 정치와 종교는 분리되는 원칙 가운데 있어야 한다라고 말씀하고 있는 것입니다. 오늘 본문이 첫 번째 문단에서 가르치고 있는 교훈과 연결되지요.
높은 사람 앞에서 지혜자가 처신을 잘해야 합니다. 우리는 종종 왕과 같은 위정자나 권력자를 대할 때가 있습니다. 때와 능력을 잘 구별하여 적절하게 지혜롭게 대처하지 못하면 광채는커녕 오해나 모함으로 내몰려서 능력을 펴보지도 못하고 쓸데없는 일에 인생을 허비하게 되더라 하는 것이지요. 지혜자는 권력자 앞에서 어떤 태도를 지녀야 하는지 말씀하시는 첫 번째 문단 말씀이었습니다. 둘째 문단은 칠 절 팔 절입니다. 장래를 모르는 인생. 둘째 문단은 다섯 가지 방안 가운데 가장 어려운 문제를 다시 언급하는 형태를 지니고 있습니다. 그것은 장래일을 모른다 하는 것에 대한 말씀이지요. 장래일이 어떻게 될지 알려줄 수 있는 사람이 없습니다. 그런데도 불구하고 사람들은 점을 보든지 운세를 살피든지 해서 자꾸만 미래를 알고자 노력을 합니다. 그러나 성경은 아주 분명하게 장래 일을 가르쳐 줄 자는 없다라고 말씀합니다. 이유는 간단합니다. 그것은 세상을 운영하시는 분이 하나님이시기 때문이지요. 자연현상이든 죽게 되는 것이든 전쟁하게 되는 것이든 모든 것은 악에게 속해서는 알 수 없다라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그렇다면 만약 장래일이 궁금한 사람은 누구를 찾아야 되는고 하니 모든 일을 자기 뜻대로 운영하시는 하나님 찾아야 하는 것이지요. 그러므로 진리를 아는 지혜자는 하나님 앞에 겸손해야 합니다. 그리고 세상 이치까지 살피면서도 하나님 앞에 여전히 겸손한 마음으로 내가 생각하고 예측하는 것이 반드시 그렇게 되는 것은 아니고 하나님께 달려 있습니다를 고백하며 주의 뜻을 찾아야 하는 것이지요. 이 말씀은 최근에 있는 문제와 직접 관련이 되기에 적용에 있어서 조심스러운 면이 있습니다. 중요한 교훈은 두 가지입니다. 첫 번째는 아무리 지혜자라 할지라도 세상 이치를 모르면 안 된다 하는 말씀이고, 모든 것을 아시는 하나님께 우리가 맡기지 않으면 아무것도 깨달을 수 없음을 우리에게 말씀하고 있지요. 오늘도 말씀과 기도로 하나님께 속하여 우리의 인생을 지혜롭게 살아가는 우리 모두 되기를 간절히 소원합니다.